머리 물을 적셨어요? 이제 엄마 브레드 이발소를 오늘 한... 처음이라서 잘 안 나오나 봐. 됐어, 그만. 어, 그거를 머리에 비빈다. 옳지.
냄새 잘 나는데.
냄새 어때?
아, 브레드 빵처럼 냄새가.
빵, 빵 향기가 나?
아, 냄 향기 좋아.
어, 향기로워. 어, 머리 거품 꼼꼼히 하세요. 어, 눈에 조심.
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.
어, 해봐. 다 바른 다음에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근데 왜 점프해? <laughs> 옳지, 잘한다. 너는 샴푸 마음에 들어? 와, 머리 멋지게 올려봐. 로버트처럼 올려봐.
응.
눈에 안 들어갔어. 아, 이쪽 눈! 눈에 들어가도 이거 닦으면 괜찮은 샴푸야. 오, 괜찮은, 좋은데?
<laughs>
우와! 너무 멋진걸?
거품을 거품이랑 묶여가지고.
어, 어, 머리가 힘껏 솟았어요. 하나로 묶어줘요. 어, 그만. 어머, 어머, 어머. 왜 이렇게 빨리 닦어?
엄마가 빨리 닦으라고.
아, 빨리 닦으라 그래서 그게 빨리 닦는 거야? <laughs> 등, 등 해줄까요? 등 해줄게. 등 줘봐. 이거 향기 어때? 치즈 향기는 어때?
치즈하기? 아, 냄새 꼭 조금 똑같아.
아, 냄새가 비슷해?
엄마 냄새가 왜?
어, 달콤한 향인데?
근데 같이 똑같은 향이에요.
아, 비슷한 향이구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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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연우가 해봐. 자, 자, 머리 비벼요. 손, 손, 세수, 세수. 머리, 머리 다 해.